안녕하세요. 거듭남TV입니다. 오늘은 원래 <clears throat> 계획은 비행기 타고 연길에서 북경으로 가는 거였는데 갑자기 취소돼가지고 지금 연길 꼬테잔에 서역에 왔어요. 일단 계획은 운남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진짜 이게 비행기가 취소되면서 진짜 다 계획이 망가질 뻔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급급히 장춘에 가서 장춘에서 운남 가는 비행기표를 구매하고 지금 가는 중이에요. 오늘은 원래 계획은 저녁에 북경에 가서 샤브샤브 먹는 거였는데 진짜 이게 뭔지 진짜 비행기가 취소돼가지고 여기서 지금 라면을 먹고 있어요. 라면을. 연길 꼬테잔. 와, 저처럼 이렇게 계획을 다 했는데 이렇게 비행기가 취소돼서 못 뜬 적이 있나요? 와, 저 진짜 진짜 철저하게 계획을 했는데 이번 여행은. 이번 여행도 왠지 느낌이 순탄치 않은 것 같아요. 시작부터 이렇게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네, 라면, 신라면. 오랜만에 진짜 컵라면 먹는 것 같아요. 와. 드디어 꼬티에 앉았네요. 꼬티.
지금 꺼태 연결해서 꺼태 타고 장춘에 와서 지금 장춘역에서 내렸어요. 지금 차를 타고 오늘 하룻밤 묵을 호텔로 이동 중이에요. 와, 장춘도 엄청 추워. 근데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그런지 진짜 다 문을 닫고 불을 껐어요. 물이 다 꺼졌어. 와, 드디어 용정 호텔에 도착했어요. 와, 장춘 150원짜리 가격 호텔. 한국 돈으로 하면 3만원인가? 3만원 치곤 진짜 엄청 큰 것 같아요. 일단 좀 쉬다가, 와, TV에서 서유기가 나오고 있어. 서유기. 일단 좀 쉬고 조금 이따 밥 먹으러 한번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일단 북경에 가서 샤브샤브 먹으러 했는데 못 먹어가지고 지금 장춘의 샤브샤브 여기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탕이 엄청 빨리 나왔어요. 진짜 한 5분도 안 돼서 나왔나? 일단 매운 거하고 안 매운 거 이렇게 두 개를 시켰어요. 고기도 바로바로 나오는데 여기? 와, 진짜 나오는 속도가 대박. 소고기하고 삼겹살, 대패 삼겹살, 그리고 이게 당면, 중국 넓은 당면. 일단 저도 이 늦은 시간이어서 호텔 부근에 있는 이 샤브샤브집을 그냥 랜덤으로 그냥 선정한 거예요. 맛있지 저도 장담을 못하게. 소스는 자기 절로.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위에 뭐 작은 반찬 그런 건 다 없네요. 그냥 소스밖에 없어요. 일단 제가 먹는 소스 두 가지. 이거 기름 소스는 이게 얼음 양메이라는 그거, 이게 천엽. 와, 일단 안에다 먹을 걸 다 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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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하. 매운 데다 더 투하. 오, 좋아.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친구가 원래는 북경에서 먹어야 되는 샤브샤브를 장춘에서 먹어야 된다고.
我就当时不是跟我说，我说你还转腰，你把钱豆子，完了你剩个8万剩个1万，他俩
소고기
钱都不是给我，我正好我将来我知道那我不能看
참깨장에 찍어서.
小龙吃小龙不吃呢，无所谓，无所谓。
맛있긴 맛있는데 매운탕이 그렇게 맵지가 않아요. 하나도 맵지 않은데. 이번에는 남쪽 지방에 먹는 기름장. 기름장도 은근 맛있어요. 이게 달짝지근한 게.
嫌个1万，你妈逼，刚才就不打电话，是不是应该就还你啊？后来我就
冰杨梅 냉동한 거.
那个马来他俩说到一起，我给你解决了。
이것도 동북의 특산물이에요. 새콤달콤하고 냉동까지 해가지고 시원한 게 엄청 맛있어요. 천엽. 이거는 그냥 안에다 탕에 끓는 탕에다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한 6번 정도 찍어 먹으면. 천엽도 제가 샤브샤브 먹을 때 무조건 주문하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친구는 또 이상하게 이런 채소를 좋아. 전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샤브샤브 먹을 때.
那麻将
독특한 게 이 건두부가, 연길의 건두부는 엄청 얇거든요. 근데 이 장춘의 거는 진짜 와, 엄청 도톰해요.
他不吃行，
솔직히 연길의 그 얇은 건두부보다 맛이 없어요. 맛이 잘 배지가 않아요. 이 샤브샤브 먹을 때 두꺼우면. 삼겹살 한번 투하해 볼게요. 대패 삼겹살.
这个亏不亏？
대패 삼겹살은 솔직히 샤브샤브 먹을 때 자주 안 먹거든요. 저도 이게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먹는 것 같아요. 대패 삼겹살 저희 참게장에 한번 찍어서 듬뿍. 솔직히 샤브샤브는 양념장 때문에 고기 향이 그렇게 나지 않아요. 그냥 양념장 맛에 먹는 것 같아요, 저는. 기름장. 기름장은 좀 달짝지근한 게 오히려 저는 기름장을 더 좋아해요.
他玩网络的，他不玩网络的，
<laughs>
他的声音特别是感觉有磁性那种啊。
谢谢。
他玩网络的都是
磁性。
아, 엄청 배불리 먹었어요. 와. 아, 밥을 먹고 나니까 이게 피곤이 몰려오는 것 같아요. 아, 빨리 호텔에 가서 빨리 오늘 자야겠어요. 이제 아침 일찍 깨나서 시간이 되면 한번 장춘도 한번 돌아보고 그럴게요.